북한산 위로 아침 해가 떴습니다. 안녕하세요, 꼼세티비입니다. 여기는 김포 한강과 아라뱃길이 만나는 판개목 쉼터인데요. 이곳을 출발해서 인천 정서진까지 오늘 라이딩을 할 것인데요. 현재 위치는 이곳 판개목 쉼터입니다. 여기를 출발해서 이렇게 길을 따라 이곳 정서진에 도착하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전호리 조정 경기장이 있는 데고요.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저 건너 보이네요. 아라뱃길 고촌지역 일대 풍경입니다. 여기서 정서진까지는 약 이십 킬로미터 정도 걸립니다. 아라뱃길 조각공원인데요. 곳곳에 아름다운 조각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네요. 아라뱃길 계양대교 아래를 통과합니다. 녹산교 아래 도착했는데요. 녹산교를 지나면 아라전망대와 아라폭포가 나타납니다. 여기는 아라폭포 기념 촬영을 할 수 있는 포토존입니다. 지금 보이는 둥그런 구조물이 아라전망대입니다. 스카이워크 형태인데요. 저 위에 오르면 아찔합니다. 그 왼쪽이 아라마루 휴게소고요. 꼼세는 정서진을 향해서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여기는 시천 가람터인데요. 여기서는 아라뱃길 유람선 매표를 해서 승선할 수 있는 터미널이 있고요.
길 건너편에는 검단 아파트 건설 현장이 보이고요. 왼쪽에는 서해오도 수산물 복합단지가 있어서 싱싱한 서해 해맛도 볼 수가 있는 쉼터입니다. 이렇게 달리면서 촬영을 한다는 것이 무척 위험합니다. 와, 봄꽃이 정말 아름다워요. 이곳 청운교 아래서 왼쪽으로 이렇게 가면 정서진으로 향하는 길이 이어집니다. 아라 자전거 남길, 국토종주, 정서진이 멀지 않았습니다. 풍력발전소, 장미터널을 통과합니다. 영종휴게소입니다. 드디어 정서진에 도착했습니다. 이 보이는 탑이 경인 아라뱃길 아라탑이고요. 왼쪽에 줄이 쳐져 있고 하늘로 나를 듯 있는 건물은 아라인천 여객터미널 건물입니다. 멋있네요. 부산에서 출발하면 국토종주 자전거길 육백삼십삼 킬로미터가 끝나는 아라뱃길 종점입니다. 인증을 하는 손님들이 있고요. 오늘 꼼세티비는 아라한강 김포갑문 이곳을 출발해서 아라뱃길 남측길을 따라서 지금 정서진에 도착했습니다. 정서진에서 건너다 본 영종대교와 서해 풍경입니다.
오늘 꼼세와 함께 둘러본 아라뱃길 남측 풍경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꼼세는 더 아름다운 국토의 구석구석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곳 정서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행복하세요. 안녕.